여러분, 혹시 요즘 갑자기 생기는 돈, 기대 안 했던 보너스나 상여금 같은 기쁜 소식 기다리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5년 7월, 하늘의 기운이 뜻밖의 재물운을 가져다주는 달입니다. 과연 어떤 띠에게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길 수 있을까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2025년 7월은 계미월 음력으로 여름의 끝자락이자 가을을 향해 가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재물의 흐름이 바뀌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뜻밖의 보너스, 상여금, 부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행운의 띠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소띠. 2025년 7월은 소띠에게 매우 특별한 달입니다. 이 시기의 미토는 소띠의 지지와 충을 이루며 정체되어 있던 금전운을 뚫고 막혔던 돈이 들어오는 흐름으로 작용합니다. 회사원이라면 예정에 없던 보너스나 성과급 또는 과거에 빌려준 돈이 갑자기 돌아오는 일이 생길 수 있죠. 특히 1985년생, 1997년생 소띠분들에게는 직장 내 상사나 윗사람을 통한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돼지띠. 계미월의 계수는 돼지띠에게 힘을 실어주는 수의 기운입니다. 미월의 미토는 돼지띠와 반합을 이루어 귀인을 통해 보너스, 상여금, 격려금 등이 들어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갑작스러운 추가 계약, 직장인이라면 성과 보상 등으로 예상치 못한 금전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1983년생, 1995년생 돼지띠 분들은 이 흐름을 특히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용띠. 용띠는 이번 달 기대 안 했는데 생기는 돈의 주인공입니다. 사주의 형살작용으로 인해 투자 수익, 부업 수익, 소소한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입니다. 프리랜서나 자영업자는 지인의 소개로 뜻밖의 일이 생기거나 중고거래, 부업 등에서 수익이 생길 수 있죠. 특히 1988년생, 2000년생 용띠분들에게는 숨어있던 금전의 기운이 드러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정리하자면 소띠 막혔던 돈이 뚫리는 시기, 돼지띠 귀인을 통한 상여금, 보너스, 용띠 투자, 부업, 갑작스러운 부수입. 누구에게나 인생에는 뜻밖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2025년 7월 하늘이 준비한 보너스 같은 선물이 여러분에게도 다가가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띠와 기대하는 행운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귀인이 도와주는 띠로